영남지역 각 기관에서 신년하례회가 열렸습니다. 창원특례시 기독교총연합회 신년감사예배에서는 경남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 강대열 목사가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마음으로 목회와 사역을 감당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교계와 정계 대표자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신년 인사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장통합 울산노회도 2023 울산노회 신년 인사회를 울산 강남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예배에서 노회장 비전교회 윤재덕 목사는 복을 주시려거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으며 이어진 2부에서 전 노회장의 신년 인사와 함께 노회 임원들과 장로회 임원들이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예장고신 울산노회 장로회가 주최한 2023 울산노회 신년인사회가 울산 화봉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일부 개회 예배에서 노회장 울산교회 이호상 목사는 샤카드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진 2부에서 임원들의 인사회와 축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울러 예장고신 울산 남부노회 장로회가 주최한 2023 울산 남부노회 신년인사회가 울산 신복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일부 예배에서 노회장 울산 중부교회 김민성 목사는 하나님의 관점을 가진 자가 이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으며 이어진 2부 어울림 한마당에서 회원들의 화합을 위한 레크레이션과 악수회를 가졌습니다.